엄청 넓네요. 넓다. 우리 사이트는 이 구역, 이 구역.
음, 이날은 사이트 바닥이 잘 되어 있어서 전실 쪽에는 그라운드 시트를 아예 안 깔기로 했어요. 어, 뭔가 하나라도 세팅을 더 안 하면 안 할수록 철수도 그만큼 쉽고 빨라지기 때문에 하나라도 세팅을 안 하면 더 좋습니다. 불편하지만 않다면요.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이제 침실 쪽에 그라운드 시트를 까는 화면입니다. 음, 어, 지금 화면은 아내가 지난번 캠핑 때 그 제가 연결해 놨던 그 그소하 확장 부분을 그 해체하는 장면인데요. 네, 에르젠 그레이트 소울 하우스는 확장시키면 팔 미터가 넘기 때문에 예, 넓은 사이트에서만 사용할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지금 열심히 이렇게 떼어내고 있는 중입니다. 예. 떼어내고 보니까 떼어내길 잘했더라고요. 예. 어, 떼어낼 때는 이렇게 텐트를 바닥에 펼쳐놓고 분리하셔도 되고 자립시켜 놓고 하셔도 됩니다. 예. 다음으로는 텐트에 폴대를 끼워 넣어 줍니다. 보통은 텐트의 각 모서리에다가 pack down을 한 다음에 예, 폴대를 끼워주곤 하잖아요. 근데 저는 자립시킨 후에 텐트 위치 잡는 것을 좀 쉽게 하려고 팩을 처음부터 안 박고 그냥 하거든요. 어, 제가 감각이 좀 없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 텐트가 바닥에 펼쳐진 상태만으로는 이게 삐뚤어졌는지 아닌지를 잘 구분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저에게 맞춰서 이렇게 치는 방식을 바꿔봤습니다. pack down을 안 하고 그냥 자립시킨 다음에 조정하는 거죠. 물론 중요한 건 바람이 안 부는 날에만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제 지금 이 화면은 텐트를 자립하는 화면인데, 음, 텐트 안에 공기 좀 넣어줘야지 자립이 잘 되거든요. 그래야지 불필요한 힘을 안 들이고 텐트를 자립시킬 수가 있습니다. 어, 낑낑대면서 둘이 하고 있는 모습이, 어, 생각나네요. 그때가. 저 반대쪽 앞쪽에는 이제 끈으로 세워둔 걸 고정시킬 수 있게끔 해놓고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립이 완벽히 되었으면은 클립들을 다 이제 체결을 해주고 외형을 잘 이제 다듬어 줍니다. 예. 그 다음에 쉘텐트, 쉘텐트 같은 경우는 이너 텐트부터, 어, 작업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아이가 이너 텐트에 들어가서 놀고 있어야지만, 어, 저희가 남은 작업들을 수월하게 할 수 있거든요. 제가 이너 텐트 세팅하는 동안 아내는 전실을 꾸미는 거고요. 예. 이 작업이 한 보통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지금은 한 십오 배속 정도로 제가 돌려놨을 거예요. 실질적으로 이날도, 어, 텐트 피칭하고 그 전실 그리고 이너 텐트 꾸미는 데까지 한 두 시간 정도, 아, 한 시간 사십오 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한 시간 사십오 분. 음, 근데 정말로 이 그소하는, 이 그소하 텐트는 쳐놓고 나면 정말 만족감이 높은 텐트입니다. 사용해보니까요. 적극 추천드립니다. 어, 이제 텐트 내외부 세팅이 끝났으면 짐, 짐 가방들을 잘 정리해 둬야 되는데요. 왜냐면 이걸 잘 정리를 해놔야지 철수할 때 수월하거든요. 다음으로 이제 저희가 다 친 텐트 모습을 좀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텐트 설치가 끝났습니다. 아휴, 드디어 끝났어요. 잘 쳤네 그래도. <laughs> 자, 부모가 이제 베이스 캠프를 설치하는 동안에 사실 아이들은 할 게 없어요. 그래서 이제 태블릿 보거나 혼자 놀아야 하는데 사실 아이 입장에서 이때가 가장 심심한 거죠. 어, 그래서 텐트 다 치고 나면 꼭 아들과 놀아줘야 됩니다. 이 지친 감정을 위로를 좀 해주는 거죠.
머리 조심하고.
특히 대회산 캠핑장은 놀이터가 너무 잘 되어 있어서 정말 신나게 놀았어요, 아들하고.
그렇지. 어, 잘 올라갔네.
아들도 정말 오랜만에 그 입꼬리가 올라갈 만큼 좋아하더라고요. 아, 이런 놀이터가 정말 여기저기 많아야 되는데. 그렇게 아들하고 신나게 놀고 나니까 비가 내렸습니다. 비가. 덕분에 뭐 처음으로 저희 우레탄 창에 흘러내리는 빗물을 보면서 아, 우중 캠핑의 감성을 한번 제대로 느껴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 우중 캠핑 처음 해봤거든요. 예. 근데 사람들이 왜 우중 캠핑, 우중 캠핑 하는지 알겠더라고요. 느낌이 있었어요. 음. 다행히 다음 날에도 비가 그쳤고요. 어, 그래서 이 캠핑장 메인 이벤트도 열릴 수가 있었습니다. 우중 캠핑도 하고 메인 이벤트도 할 수 있었죠. 음, 이벤트는 간단해요. 그 버블 대포로 우비 입은 아이들한테 버블을 이렇게 쏴주는 겁니다. 아이들 신나하는 게 보이시죠? 정말 신나해 했는데 우리 아들도 엄청 좋았다고 엄지척을 막 하더라고요. 이런 거 오랜만에 해봤습니다. 저도 아들이 좋아하는 거. 그럼 잠시 놀자판을 한번 쭉 감상을 한번 해보시죠. 얼마나 즐거워 보이는지.
어머니 추억이에요. 자, 그쪽 부모님도 조심하세요. 언제 나갈지 모릅니다. 어머니 줘요. 한번 해줘요. 해드려요. 거기까지는 안 가요, 아버님. 거기까지는 안 가요. 미안해요. 아마 이거 버, 기, 기계가 줘도 거기까지는 안 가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캠핑장에 있었던 가족들이 모두 나와서 이렇게 버블 쇼를 즐기고 있습니다. 정말 행복해 보이죠? 음. 아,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번 캠핑이 참 고무적이었던 이유는, 어, 우리 아들이 캠핑 삼 년 만에 처음으로 이웃 텐트 아이와 함께 놀았다는 겁니다. 처음 있는 일이었어요. 어, 사실 저희가 캠핑을 시작한 이유가 아이의 부족한 붙임성을 길러주기 위해서였거든요. 그러니 아빠 된 입장에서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내일 모레가
음,
아니 내일 모레가
음,
주말 끝난 거야. 오늘 주말이잖아.
네, 그렇습니다. 주말도 끝났고 우리 가족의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캠핑도 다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내년 봄을 기약하면서 캠핑 짐들을 창고에 잘 정리해 두었고요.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캠핑보다는 이제 데일리카로 더 사용하게 될 자동차도 한번 깔끔하게 아주 힘들여서 세차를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세차하고 와서는 아내가 좋아하는 떡볶이도 보시는 것처럼 맛있게 만들어 줬습니다. 이번에도 이제 사 먹는 것보다 더 맛있다고 막, 막 맛있게 먹어주는 아내한테 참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럼 구독자 여러분들 늘 행복하시고요. 또 만나요. 그리고 구독 안 하셔도 좋으니까 행복은 꼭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